마스크 잘 쓰고 다녀요. 내가 많이 걱정하고 있어요. 요즘 정말 여러모로 쉽지 않은 세상이잖아요. 예전엔 이런 현상이 상상에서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제는 마스크 안 쓴 사람 찾기가 더 힘들 정도로 온통 마스크 천지가 되어버렸네요. 휴. 그래서 그런지 마스크 구하기도 정말 쉽지 않아요. 그래도 걱정 말아요. 내가 내 여자만큼은 꼭 지켜줄 거니까요. 그놈의 마스크 내가 어떻게 해서든 구해서 그대가 매일 마스크를 쓸 수 있게, 안전할 수 있게 해줄게요. 마스크도 마스크인데 항상 손도 잘 씻고 청결하게 지내야 해요. 내가 휴대용 손세정제도 선물해줄게요. 이제 정말 꽃도 피고 내리쬐는 햇볕도 제법 따사로운 게 정말 봄이다 싶은데 꽃놀이도 못 가고 이게 뭐예요. 있다 없으면 그렇게 소중함이 느껴진다고 하던데 마스크 없이 살던 세상이 참 그리워지는 순간이네요. 이게 뭐라고 세상 살기 정말 힘들게 만들고 가끔은 그냥 주저앉고 싶어져 버릴 정도니까요. 그래도 언젠가, 우리 언젠가 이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는 날이 오면 햇살 좋은 날 한강도 가고 꽃이 가득한 곳도 걸으며 행복을 이야기해요. 분명 우리 모두 가까운 날에 그럴 수 있을 거라 믿어요. 그때는 그 소중함을 좀 더 소중히 여길 수 있을 것 같네요. 쉽지 않은 날들이지만 그래도 우리 힘내볼까요? 음, 그리고 조금 위험할 수도 있지만 마스크 때문에 너무 답답할 때는 나한테 와서 잠깐 벗고 있어요. 내가 신선한 공기 가득 머금고서 전달해 줄 테니까.